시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그 바로 인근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빌라 여덟 가구, 자, 사진에 잘 보이고 있네요. 빌라 여덟 가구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가구가 통매매로 지금 나와 있는 입장에서 아마 그 에스케이 반도체 그 현장 근로자라든지 앞으로 사무실에 관련된 사람들이 엄청난 주거 수요가 필요한 원삼 면사무소 바로 옆에 어, 빌라 여덟 가구 통매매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주차장이 아주 널널합니다. 어, 지금 주거 생활에서 또는 그 우리가 근생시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주차장이죠. 그리고 저 앞에는 원삼중학교, 비닐하우스 뒤로 원삼중학교가 보이는 교육이라든지 환경, 도로, 도로도 지금 팔 미터 도로로 다 되어 있을 뿐더러 또 이 지역은 앞으로 자연녹지에 자연취락지구 플러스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주거용으로 해당이 되는 아주 입지가 좋은 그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빌라 현장을 직접 취재를 해서 영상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앞에 여덟 가구가 보이는 정문으로 해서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실질적으로 한번 그 안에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비밀번호를 치고 앞에 출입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자, 출입문으로 들어가면 복도가 나오고 있고요. 자, 앞에 백이 호, 백일 호 어, 빌라 입구가 보이면서 어, 엘리베이터가 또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엘리베이터에 지금 문이 열리고 있네요. 엘리베이터에 들어가서 이 층 이백일 호 어, 직접 그 안에 내부를 같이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면서, 자, 이 층에서 이제 내려서 그 이백일 호의 안에 내부 구조를 우리가 생생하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이 이백일 호고 오른쪽은 이백이 호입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 하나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일 호, 자, 현재, 어, 전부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 여기 나와 있는 거실이 앞에 보이고요.
거실이 보이고, 자, 그 앞에가 지금 보이는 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안방도 널찍하게 잘 돼 있고 새 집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떤 사람이 들어오더라도 만족할 수 있는, 자, 거기 안방에 그 내부에 있는 그러한 그 세면과 그리고 화장실이 지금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에 또 그 옷장이라든지 그런 구조가 잘 돼 있고, 다시 한번 거실에서 또 우리 주부님들이 생활할 수 있는 바로 키친, 부엌에 대해서 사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옆에 또 방이 조그만하게 또 하나 있죠. 그래서 이 빌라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넓은 거실이 있고 앞에 저렇게 탁 트이는 조망이 보이는 아주 좋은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어, 거실로 나가면서 부엌과 그리고 거실의 넓은 모습을 한번 직접 여러분들이 지금 눈에 보이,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거실에, 거실 옆에 이제 거실을 보시면서, 어, 지금 햇빛이 좀 그늘이 지는데 아주 환하게 보이는 곳이고, 저 앞에가 바로 원삼 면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방 세 개라고 했는데 지금 방 두 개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지금 그 여기 옆에 있는, 어, 방 두 개에 또 다른 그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까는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었고요. 자, 이건 거실 옆에 또 다른 그 화장실과 세면실이 있는 그 구조를 지금 보고 계시고, 자, 바로 그 앞에 또 다른 방이 있습니다. 아까 세 개의 방이라고 그랬죠. 두 개는 보여드렸고 지금 세 번째, 어, 출입문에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나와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이제 신발장 모습도 한번 직접 보여드리는데 아주 새 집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개발 현장, 불과 도보로서도 오 분 거리도 채 안 되는, 차량으로는 한 일, 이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여덟 가구의 빌라가 통매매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안에 내부 구조까지 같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전부가 공실로 되어 있으면서, 어, 사 층에 여덟 가구고 새 집이기 때문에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 특히 주차가 아주 좋다는 주차 그 대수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어, 원삼 면사무소 주변에 상권이나 주거지역이 형성이 되어 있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 순위 배후도시면서 현재 환지 개발 방식으로 진행 중인 곳에서 직선거리 사백 미터 도보로 오 분도 채 되지 않는, 어, 빌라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그리고 성장관리계획구역이고요. 다시 이백일 호에 나와서 복도입니다. 복도의 이 층에서 지금 나와서 내려가고 있는데 복도도 지금 새 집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자, 앞에 보이는 데가 백이 호입니다. 왼쪽은 백일 호고요. 아까 우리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었죠. 자, 그래서 백일 호 지금 사진이 보이고 있고 그 옆에는 백이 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입구에 백일 호와 백이 호 일 층입니다. 다시 출입문으로 나가서 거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앞에 출입문에 그 앞 주거할 수 있는 공간들이 몇 개 집이 보이고 있는데, 자, 어쨌든 간에 이 지역은 현재 자연녹지이지만 얼마 안 있으면은 자연 취락지구 플러스 성장관리 계획, 지금 보이는 이 땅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 땅이 도대체 그 평수가 몇 평인데, 전체 평수는 지금 삼백오십육 평에, 어, 건평이 약 백구십 평. 그래서 한 가구당, 어, 한 가구당 지금 그 방 세 개에 그 우리가 욕실이 두 개가 그 달려있는 아주 깔끔한 그러한 저 빌라가 되겠습니다. 어, 빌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시면
Makes you wonder.